오늘 먹을 것은 눈꽃 치즈 함박 스테이크랑 그 다음에 등심가스예요. 그리고 오늘은 또 공깃밥 추가했어요. 이거 후추 뿌렸고요. 식전빵 있고 물 있고 단무지랑 이 깍두기 있고 이렇게 있어요. 밥 두툼하네요. 이것도 두툼하고요. 그리고 밥 고봉밥 같아요. 오늘은 빵이랑 딸기랑 같이 먹을게요. 스프에 안 찍어 먹을게요. 그리고 이렇게 있고요. 이거는 들 수 있으면 많이 안 먹을게요. 이것도 많이 안 먹을게요. 제 미백해가지고. 그리고 이 계란 후라이가 올려져 있네요. 그리고 이렇게 있습니다. 브라운 돈가스예요. 수저통 여기 있고. 와, 근데 반숙 같나요? 반숙 같기도 하고요. 제가 양이 모자랄 것 같아서 두 개 시켰어요. 원래는 하나만 시키는데 양이 모자랄 것 같아서 두 개 시켰어요. 두 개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습니다. 이거는 계란이 없네요. 콘샐러드 있고요. 싫어. 동작공 빙신이 가능한 스파이스 키 맞지? 이거 어떻게 할 건데? 키위 드레싱이. 이것도 키위 드레싱. 이렇게 드레싱. 아, 원래 사실 카레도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먹고 바로 양치하면 되겠죠? 밥이 진짜 요만해요. 그래서 돈가스집 오면 항상 밥을 하나 추가는 시켜야 돼요. 기본적으로. 후추 뿌렸고 이렇습니다.